얼어.
플린트야, 내가 잘해줄게, 플린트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와! <laughs>
저기요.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저기요.
피가 없어졌거든요. 두 대 맞으세요. 일로 와요.
잘못 눌렀다고요.
일로 와요. 그러니까 두 대 맞아.
<laughs>
잘못 눌렀다고.
공평하게 두 대.
아, 그러네? 싸울 수 있네?
1분 남았어, 1분.
어? 따석들아!
야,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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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따석들아!
와, 만났나 보다!
태경이다. 야, 비콘이 피 없어, 비콘이 피 없어.
궁금하다, 궁금해.
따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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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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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야, 태경이부터 죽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이번에 돈스타브 원피스 모드 이제 캐릭터들을 다 깔고 한번 배틀 로얄을 한번 즐겨보려고 그래요. 이제 배틀 로얄은 각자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서 아마 이렇게 탄생을 해가지고 서로 죽이고 <laughs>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이 승자일 텐데, 일단 우리 일단 밸런스가 하도 안 맞아서 여러분 캐릭터가. 그래서 조로라는 캐릭터가 너무 세서 제외하고 그 나머지를 선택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할 것 같고, 또 곡괭이로만 싸우는 거 정도 룰을 설정했습니다. 그 외에는 생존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게임이 각자 알아서 잘 생존하면서 무기도 만들고 사람을 만났을 때 잘 또 대처를 하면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을 승리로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지금 8분 정도 됐는데 15분 뒤까지 만약에 결판이 안 났다 그러면은 다 같이 비슷한 장소에서 모여서 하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저 비콘이가 자꾸 창 휘둘러요.
예.
<laughs> 도티님 비코니를 만났대요.
아, 나.
여러분 하자마자.
형 어디야?
<laughs>
내가 구해줄게.
뭐야, 여기 상디 뭐야?
뭐야, 오빠잖아. 오빠 hi.
상디다.
얘 상디다, 상디.
여러분 제가 맵을 좀 작은 걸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상디.
평화 시간 없나요?
와.
우리 평화시간 10분 정도 하죠. 뭐야 이거.
야! 아 그래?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창 휘둘러요, 창 반칙.
안돼 반칙.
왜? 나 기본템인데.
야,
안 돼.
어? 나 이거 캐릭터 기본템인데.
18시 18분까지는 파밍을 합시다.
그래, 곡괭이로만 하는 거야.
뭐 이상한,
내 캐릭터 특성을 무시하지 마. 어 뭐야? 왜 갑자기 나뭇잎 사라졌어?
뭐야, 이거? 눈 내려, 여기.
오, 눈 온다.
눈 때린다.
야, 이럴 때 엘사가 좋지 않을까?
뭐야, 왜 눈 와? 원래 겨울 아닌데?
엘사?
엘사 있나?
엘사 캐리인데 이럴 때?
빰빰빰빰빰빰. 나랑 눈사람.
아직 밤도 아닌데 되게 어두워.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뭐야, 뭐 속에 내리야. 여러분, 날이 바뀌었어.
아, 이거는
여러분, 겨울이 되면 저녁과 밤이 길어지는데 갑자기 저녁과 밤이 길어졌어요.
큰일 났다, 이거.
야 온다 갑자기.
뭐야, 이거 뭐야?
얼어, 얼어, 어떡해.
와, 야, 이거 눈 쌓인다, 눈 쌓인다.
얼어 어떡해?
야, 얼어, 어떡해?
아 나 얼어.
와. 아, 빨리 만들어야 돼, 저거.
불 피워, 불 피워. 상디 일로 와.
일단 살아 삽시다. 하루는 버티겠지.
오케이.
요리해야겠다.
아이?
아!
뭐야, 형 모자 있네? 상지?
아니, 이거 주웠어. 길 가다가.
겨울 모자가 있네? 뭐야?
루피한테 당근 다 줬어.
<laughs>
아, 나.
당근 감사. 18개 감사.
도티님 고맙습니다라고요? <laughs>
괜찮아, 어차피 죽일 텐데 뭐. 눈 붙였다.
아니, 곡괭이 못 만들어서 못 싸우겠는데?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
플린트가.
맨손으로 싸워야지 뭐.
나 아까 도끼 만들었는데 도끼 사라졌네.
못 만들면 죽는 거지 뭐.
<laughs>
부활재단이다.
아유, 이거.
여러분 아셨죠? 18분까지. 어? 일단 휴전이고 그 이후부터는 싸워도 되고 25분까지 결판이 안 나면 다시 모일 거예요.
네.
알겠어.
두두두두두. 근데 불이 없다. 불 좀 피워야겠다.
이제 점점 어두워진다.
모두 어디야? 지켜줄게.
나 불 못 만들어서 죽을 뻔. <laughs>
아, 또 얼어, 얼어, 얼어. 여기 근처 조금만 있어도 어네. 겨울이라. 조금만 밖에 나가면 얼어.
얼어.
플린트야, 내가 잘해줄게, 플린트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와! <laughs>
저기요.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저기요.
피가 없어졌거든. 두 대 맞으세요. 일로 와요.
잘못 눌렀다고요.
일로 와요. 그러니까 두 대 맞아.
아! <laughs>
잘못 눌렀다고.
공평하게 두 대 맞아야지 그럼.
<laughs>
아.
때려 보시던가. 아!
따속이 한 대 더다.
저기요!
<laughs>
아!
따속.
여러분, 누가 무슨 캐릭터인지는 지금 밝히지 않았는데
따속.
따소.
어느 정도 나왔죠?
아, 됐어, 됐어.
어딜.
도티님이 지금 눕힌 것 같고, 이 이상한 레드머리? 빨간 머리 캐릭터가 비콘인 것 같아요.
나서기.
저쪽들은 다 모여있네.
모여있어, 우리. 밥도 먹고 있어.
모두 어디야? 찾아갈게.
근데 내 캐릭터 안 좋은 점이 있어.
야, 루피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먹을 때마다 눈이 막 반짝반짝합니다.
만피대 M.
아, 눈 오는 거 봐. 이거 나가면 얼어 죽어.
이거. 야, 밤이 너무 길어, 이거.
밤 너무 길어. 겨울이라서 그리고 밤 진짜 한 4배, 5배 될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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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진다, 불 꺼진다.
불 꺼진다!
불 꺼진다. 빨리.
죽어, 우리 죽어.
빨리 좀 데리고 와.
저렇게 셋이 전멸하고.
뭐라고? <laughs> 여러분, 불 꺼지면 돈스타브에서는 바로 죽어요. 이제 어둠 속에서 괴물이 나옵니다.
난 고기 빼고 안 먹어, 이 캐릭터는. 아, 나 사냥해야 하네.
근데 여러분, 이거 겨울이 갑자기 돼가지고 무슨 이벤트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따뜻한 데 없으면 체력 줄걸?
아우. 괜히 추운 것 같아. 아.
아, 엘사 있으면 좋.
여러분, 제가 왠지 이거 실행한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상자를 여니까 갑자기 옷 같은 거가 들어있고 겨울옷. 그리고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
뭐야, 사기네?
야!
생각해보니까 나 역캐네?
저 언니 때문에 겨울 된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뭐야.
여러분 못 보셨겠지만 위에 이상한 게 있어요. 이상한 상자가 있어.
그거 건드려서 그랬네.
혹시 엘사 한 사람 있나? 지금 엘사 한 사람 대박인데?
어?
없어.
엘사라는 사람 완전 대박.
엘사 쩔어.
엘사 생존하기가 어려워 근데.
엘살 누가 있겠어. 정신력이 그렇게 안 좋은데.
아, 아니야, 겨울이면은 엘사가 훨씬 좋아.
맞아. 공격할 때마다 정신력 줄여.
아, 정신 줄이고 있다, 나.
이제
아, 언제.
나도 줄고 있다.
좀만 버티면 돼.
아, 버텨야 돼.
제발 아침이 되라.
좀만 더. 이제 곧 아침이.
근데 이거 돌아다니면 얼던데.
이거 돌아다니면 얼 텐데. 여러분, 모닥불 피워놓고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니야, 낮에도 추울 수도 있어.
낮에는 괜찮지 않을까?
모닥불 주변에 피워놓고 해서 움직이셔야 될 거야.
아, 이거 모닥불을 계속 피워야 돼.
원래는 그 히트 스톤이라고 뜨거운 돌 하나를 만들어서 들고 다니거든, 겨울에.
됐다, 됐다, 됐다.
아침이다.
됐다.
아이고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여기 다 얼었다.
다 얼었어.
와, 그새 다 얼었어.
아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극한.
야, 이거 뭐야? 펭귄 있어!
<laughs> 와, 이거 상자다, 상자다. 오예.
소 있다 소.
짠!
안녕 소야?
여러분 상자가 옵니다. 어디서 올라나? 너구나.
여기 상자 있다. 아이스박스 있어, 아이스박스.
오빠, 그거야. 내가 꺼낸 게. 어디서 꺼낸 거야?
아무것도 없어.
다 털어놔봐.
다 훔쳐갔어.
내가 다 털었지.
아! 아! 죽었어!
<laughs> 탈락이네,
아이고.
<laughs>
탈락이요.
아이고, 첫 탈락자가
펭귄한테.
이럴 수가.
펭귄한테 죽었네, 펭귄한테.
펭귄한테 당했어.
아, 추워, 추워, 추워.
펭귄 짱 센데?
아, 추워, 추워, 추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무, 나무, 나무. 나무가 없어, 나무.
아니, 펭귄이 처음에 안 치길래, 아이, 착하네 하면서 한 대 쳤더니 5마리가 한 번에 쳐.
<laughs>
아이 어쩐지 퀸톨 누나 잘 달린다 했네. 패딩하고 모자 썼네. 아, 나
맞아. 여기서 꺼낸 거야.
와, 진짜. 사기꾼이네.
아, <laughs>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혼자 좋은 템 가져갔네.
저거 죽여, 저거 죽여.
아, 저 언니 치트 썼네, 치트 썼네.
<laughs> 아, 나.
저 사람 죽여.
아, 저 사람이 아이스박스 열 때부터 이상해졌어 날씨가.
아이스박스 여니까 갑자기 겨울이 왔어.
아! 얼은다.
보여드릴까요? 이거예요. 방송 보신 분 못 보셨을 텐데 여기 아이스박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그러고 열어봤는데 갑자기 눈이 내려.
저 언니가 빙하길 만들었어.
<laughs>
<laughs> 캐릭터가 떨고 있어, 가만히 있으면.
잠들아, 너 캐릭터 뭐였어?
나 에이스 사기였는데.
아, 진짜 에이스였구나. 얼굴도 못 봤네요.
야, 에이스는 불이어서 안 춥지 않나?
핵사기였어, 에이스.
헐.
근데 왜 죽었어?
어? 펭귄들한테 두들겨 맞아가. <laughs> 펭귄들이 뚜까뚜까 하니까 바로 죽네.
펭귄 짱세. 여기 여러분 돈스타브는 웬만하면 몸 안 건드는 게 제일
아, 추워.
아, 아, 하이.
좋아요.
<laughs>
아, 그냥 건들지 말걸.
아이.
자원 짱 많았는데.
아, 진짜.
도끼가 얼었어.
미안하다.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아.
뚜까뚜까 맞으니까 바로 죽네.
아이. 저 이거 날이 풀리긴 하나요?
어, 추워.
아마 겨울이라 안 풀릴걸요?
<laughs>
1년 지나야 풀리는 거 아니에요?
20일이 지나면은 바뀌어, 계절이.
20일이요?
아.
예.
야, 이 극한의 생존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펭귄 뭐야, 이거.
뭐야.
야, 펭귄 쏟아졌어, 하늘에서.
극한 생존.
갑자기 하늘에서 쏟아졌어.
오, 진짜 하늘에서 펭귄이 쏟아졌어.
펭귄.
뭐야, 이거.
뚜까뚜까. 그 펭귄 쳐봐.
<laughs> 아니야.
<laughs>
치는 순간 죽을 것 같은데?
치는 순간 잠들이처럼 될 것 같아.
야, 너 왜 이렇게 스프린트가 없어? 2분 남았다.
아, 언다, 얼어.
여러분, 2분 뒤부터는 공격 가능입니다.
얼어, 얼어, 얼어.
난 곡괭이 만들었지롱. 너 곡괭이 없냐, 비코나?
나도 곡괭이 만들었지롱.
나 창이 있어.
창 못 쓴다니까. 곡괭이만 쓸 수 있다니까.
그래.
난 그래도 때릴 거야.
야, 창 못 쓴다고.
뚜까뚜까 팰 거야.
어?
스프린트다.
비코나. 스프린트 아니라고, 플린트라고, 플린트.
이거나 규칙이라고. <laughs>
그래?
야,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어우, 짱 빨리 어두워집니다.
아, 추워.
모닥불 피워, 모닥불.
그게 없어, 덤불이. 아, 뭐야, 이 눈알!
저는 아직 패딩을 좀 입어서 그런가 금방 추워지진 않네요.
뭐, 뭐야, 여기 누가 파밍한
아우, 따뜻하다, 여기.
아우, 야.
흔적이다.
아, 추워, 추워. 얼어. 화면 얼어붙었어.
나도.
피 달걸 하면 얼어붙기 시작하면 피가 아마 줄어들기 시작할 거야.
어우.
아, 에이스 사기였는데.
조금씩.
아!
야, 이거 연료 좀 넣어라, 너. 아, 나 진짜.
연료 넣었거든?
나
싸울 수 있는데 왜 안 싸워, 저기는?
미안. 미안. 아, 그러네? 싸울 수 있네?
그니까.
1분 남았어, 1분.
어? 따석들아!
야, 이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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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따석들아!
어, 만났나 보다!
태경이다! 야, 비콘이 피 없어, 비콘이 피 없어.
따석아,
궁금하다,
따석,
따석아, 따석아, 따석아,
궁금해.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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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따석아, 따석아.
야, 태경이부터 죽이자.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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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야, 보러 가야겠다. 여러분, 보러 갑시다.
죽었어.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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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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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아,
아! <laughs> 야, 죽었어!
어딜.
누가 죽인 거야? 이거 깨져가지고 잘 안 나오거든? 한글이라.
나 죽었어.
태경이 죽었어?
따석,
어.
누가 이겼어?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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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야, 궁금해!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따석, 따석.
야, 야, 야.
어딜 모두 깨지게.
<laughs> 저기요!
아, 야, 살려줘. 야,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너?
펭귄, 펭귄! 깜짝이야. 다들 스폰지점에서부터 어디에 있어요?
여기? 몰라. 여기 스폰 다 따로 있잖아, 따로 있잖아.
아, 스폰지점 안 나오는구나, 배틀로얄은.
아!
야!
악한 것들이. 어?
<laughs> 태경이를 누가 죽였어?
아,
여기 3파전 했어, 3파전.
3파전, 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내가 이겼다. 어딜 건방진.
이제 1대1이야, 누나. 결승이야, 벌써.
아, 진짜? 안 되겠다.
어부지으리.
야, 근데 비콘이 진짜 세.
곡괭이 준비해야겠다, 여러분.
말도 안
위험합니다. 곡괭이 준비해야 돼요.
진짜 많이 때렸는데 안 죽었어.
아이, 거미인간이었는데, 나.
난
가만두지 않겠다.
갑자기 나타나더니만.
여기 아이스박스 쪽, 누나, 아이스박스.
갑자기 따석들아 하더니 죽어.
아이스박스 쪽?
<laughs>
<laughs> 갑자기!
아니, 평화롭게, 평화롭게.
<laughs>
아니, 둘이 싸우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꼈지, 나도.
아하.
그래서 내가 뚜깝했어.
아, 이거 못 보니까 좀 아쉬운데, 근데? 아, 궁금한데. <laughs> 야, 아이스박스 있는 근처에 있다고 했지?
어, 아이스박스 아래.
여러분, 밑으로 내려가죠.
근데 진짜 세, 진짜 세.
와, 진짜 세다, 저거. 바이킹이야, 바이킹?
야, 이거 부전승이네요. 아주 좋아요.
전투에 능한 바이킹이다.
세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얼어붙어, 얼어붙어!
모닥불 펴야겠는데요? 모닥불 피면은 추위가 감소합니다.
아예 근데 얘는 고기밖에 안 먹어.
아. 어? 누구?
내 캐릭터.
육식주의자네.
60만 먹어.
얘 놀래켜, 얘 놀래켜.
아, 비콘이 왜 때리나?
불을 피웠다.
아, 나.
여기 도끼 내보내,
아, 뭐야 이거.
이제 비코니만 남은 건가?
도끼 내보내.
도끼 어차피 안 써.
내보내.
우리 한 판 더 해야겠어요. 보질 못해가지고.
아니, 겨울 온 게 일단 변수했어.
야! <laughs> 아니, 거울이 갑자기 생겼어.
겨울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어우, 불탄다, 불탄다, 나. 아, 나. 새로 불타겠다. 아, 불탄다. 어우. 빨리 음식을 구워서 먹고 회복을 한 상태에서 부전승으로다가. <laughs>
영혼들이여, 고기를 가져와라.
쓱.
이 금 누가 캤나?
오, 불, 불, 어우. 무서워. 비코나 어디야? 아이스박스 있는데요?
거의 그대로야.
와, 상대 수염 난 거 봐요. 눈썹도 꼬불꼬불하고 딴 게 없네. 입김 나온다 진짜. 와, 디테일함이 살아있습니다. 아, 이거 밤 진짜 안 가네.
아이, 당근 필요 없어 이거. 어제 먹지도 못한 거.
비코나, 내가 간다.
응?
아, 근데 아까 싸우고 있을 때 딱 어부지리로다가 딱 했어야 됐는데, 아, 아쉽네.
빨리 와. 여기 영혼 두 개가 지금 내 근처에 있어.
<laughs>
내가 없앤 사람들의 모습이군.
둘러싸여 있니?
에휴.
에이?
에이?
에이, 사기네, 바이킹.
PVP인데 PVP를 보지 못했어. 궁금해 죽겠네.
죽질 않아 저거. 좀 모자 사기네 저
저 막 엄청 때렸는데 안 죽어.
야, 저 여자 캐릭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체력이?
모자가. 에이?
빨리 와, 빨리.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좀 좋은 점이.
모닥불 근처에서 싸운다.
이제 어둠이 풀리고 곧 가겠다.
빨리 오시오.
갑니다.
나는 그 근처에 있으니.
알겠다. 바로 만나겠는데? 덤벼, 비콘! 어디 갔지?
어디야?
여기 있을 텐데?
보이지도.
여긴데?
아래 아래.
아래로 와.
아래, 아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다, 여기다!